보세요 여러분, 데드리프트인데요. 이분은 보시면 허리가 어때요? 일단은 일자로 중립을 유지를 하고 있고 힙 힌지라고 합니다. 저희가 허리 척추와 고관절 상태의 그 각도가 제대로 딱 굽혀지는 걸 말하고요. 이때 여러분 중요한 거는 무릎이 일자가 되고 허리가 평행하게 내려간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. 무게를 잡을 때 주의하셔야 되는 점이 뭐냐면, 무게를 잡기 위해서 팔을 앞으로 너무 쭉 빼버리면 어떻게 되죠? 등이 굽게 돼요. 등이 굽게 되면 중립척추를 지킬 수 없기 때문에 허리가 중립척추가 될 것, 날개뼈도 너무 늘어뜨리지 않고 적당히 등의 긴장감을 가지고 유지할 것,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한데요. 이분은 뭐가 잘못됐을까요? 고개를 쳐들고 있어요. 그렇게 되면 목이 들려지면서 이 중립척추의 커브가 다 깨지게 됩니다. 중립척추가 유지가 되려면 허리에서 목까지 일자가 유지가 돼야 되는데, 거울 보시겠다고 내려가면서 이렇게 고개를 들고 내려가면 이미 끝났습니다. <laughs> 잘못된 운동의 예를 보면 내려갈 때 허리가 구부러지는 거, 그 다음에 날개뼈가 벌어지면서 등이 구부러지는 거, 올라올 때 힘을 복근에서 이렇게 나와야 되는데 앞으로 내밀면서 무게를 이렇게 드시는 분들 있죠. 이것 또한 좋지 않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주의를 하셔야 되고요. 내가 왜 운동을 하는데 <laughs> 허리가 더 아프죠? 여기 있습니다. 이 자세는 어떻게 할 수 있냐요? 저는 잘 안 되는데요. 가지고 있는 기초 체력이 약하기 때문에 저 커브를 만들기가 어려우신 거예요. 무게 없이 맨몸으로 먼저 연습을 하는 거를 추천을 드리고, 힙 힌지가 가능한가, 고관절과 허리를 제대로 굽힐 수 있는가, 그걸 보셔야 되는데, 이때 필요한 거 고관절의 유연성, 고관절이 허리를 굽힐 때 같이 잘 돌아가는가, 유연한가를 보고요. 흉추와 요추 자체도 유연성이 있어야죠. 고관절이 굽혀지는데 흉추랑 요추도 같이 어느 정도 움직여줘야 되는데 그런 유연성이 있는가, 이 날개뼈의 안정성이 있는가, 복부와 둔근의 힘이 있는가, 이 무게를 지탱할 수 있는 기립근과 날개뼈 사이 근육의 힘이 있는가, 발목이 제대로 무게를 지탱할 수 있게 적당히 안정성을 가지고 있던가. 생각보다 굉장히 많은 포인트들이 있습니다, 여러분. 그래서 PT를 받으실 때 우리 트레이너 선생님이 어떻게 해주시는가 봐야 돼요. 데드리프트는 허리에 굉장히 좋은 운동입니다, 여러분. 꼭 하시는 걸로 할게요.